안녕하세요. 양육 십칠 기 목요 A반 안주희입니다. 저는 어린 시절 교회에 나가시던 부모님을 따라 교회에 다녔습니다. 주일뿐만 아니라 평일에도 교회 일을 하시느라 교회에만 있던 아빠를 따라 저도 교회에서 놀고 성장했습니다. 그러던 중 중학교 때 아빠가 아프셔서 돌아가셨습니다. 아빠는 저와 오빠의 두 손을 잡고 죽음을 맞이하실 때까지 기도를 하시다가 하나님 품에 가셨습니다. 사춘기였던 저는 왜 하나님은 교회에서 모든 일을 맡아 하시며 하나님의 열심히 더 아빠를 살리시지 않으셨을까 원망 아닌 원망이 있었고, 그 이후 교회에서 상처받는 일로 가족 모두가 교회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전 그 뒤로 교회를 다니지 않았습니다. 교회 사람들이 싫었고 그때의 어린 마음에 하나님은 저희 가족을 사랑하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전 하나님을 믿지 않는 남편과 결혼하였고 저희 남편은 교회를 싫어합니다. 불교 집안이었기에 저희 집에서 제사도 드려야 했습니다. 저만 빼고 모두 절하고 제사를 지냈습니다. 이 년 전 제삿날이었습니다. 사춘기 절정이었던 둘째 아이가 갑자기 절을 안 하겠다고 했습니다. 왜냐고 물으니 자긴 기독교인이라서 절을 안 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나가겠다고 했습니다. 어릴 때 몇 번 가보고 안 가던 아이였는데 말입니다. 그날 뒤로 저와 아이는 여기 원당교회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절 누구보다 잘 아십니다. 아이가 아니면 절대 교회에 나갈 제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원당교회에 나와 예배당에 앉아있을 때마다 자꾸 눈물이 나왔습니다. 찬양을 들으면 위로받는 기분이었고 어린 시절 지루하기만 했던 설교 시간이 재미있게 느껴졌습니다. 그렇지만 교회에 나왔다고 제가 한순간에 변하진 않았습니다. 사춘기에 하나님을 외면했던 그 나이에 제가 그대로 있었습니다. 힘든 일이 있으면 교회에 나와 기도하며 하나님 저한테 왜 그러세요? 저 정말 힘들거든요. 하나님께 따지듯 기도하고 좋은 일이 있으면 하나님 감사해요. 어린아이처럼 잠시 좋아하다 또 작은 일에 금방 무너져 하나님 저 교회 잘 나오는데 왜 이렇게 안 도와주세요? 하며 따지듯 기도하는 저였습니다. 전 교회만 나올 뿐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했습니다. 교회에 나오지만 성경 한 구절도 제대로 읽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믿음의 성장이 없었고 양육반을 하면 달라질 수 있을까 싶어 양육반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저 성경 공부반인 줄 알고 시작했던 양육반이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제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확신하게 된 시간이 되었습니다. 제가 하나님을 외면한 것처럼 하나님도 절 외면하고 있다고 생각했었는데 하나님은 절 기다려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응답해 주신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양육반을 하며 전 그동안 몰랐던 하나님을 조금씩 알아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알수록 평소 불안이 많던 제 마음에 평온함이 찾아옴을 느꼈습니다.
또한 양육반을 하는 기간 동안 기도 응답을 받으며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 깨닫게 되었습니다. 올해 초 큰아들이 인천의 대학병원에서 뇌파 검사에 이상이 있다는 이야기와 뇌질환이 있을 것 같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서울의 큰 병원에서 재검을 하기 위해 기다리는 시간 동안 양육반 과정도 시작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상하리만큼 마음이 편안했습니다. 어떤 결과가 나와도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고 치료해 주실 것 같았습니다. 원래 제 성격이라면 불안에 떨어야 하는데 그냥 하나님께 맡기니 제 마음이 너무나 편안했습니다. 그때 저는 하나님 어떤 결과가 나와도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 저 아무 이상이 없으면 좋겠어요 라며 기도하였고 하나님은 응석쟁이 같은 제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양육반 가정 중 큰아들은 서울에서 검사를 하였고 아무 이상이 없다는 결과를 받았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크신 능력과 은혜임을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저희 남편은 교회 얘기만 꺼내도 싫어하는 사람입니다. 제가 주일 예배 이상을 참석하는 것도 싫어하던 사람입니다. 교회 얘기를 꺼내면 반감만 생기던 사람이라서 남편 전도는 자신이 없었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 남편이 며칠 전 친구들과 여행을 허락받기 위해 제게 제안을 했습니다. 교회 몇 번 나오면 여-, 여행을 허락해 줄 수 있는지 말입니다. 사실 믿음으로 시작해 교회에 나오는 것은 아니지만 전 남편 입에서 그런 말이 나올 줄은 상상조차 못했습니다. 제 영역으로는 안 되는 부분이 남편 전도이기에 하나님께 맡기고만 있었던 부분인데 그런 말을 할 줄은 생각도 못했습니다. 저는 이 모든 것들이 제가 아닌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기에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곧 원당교회에 첫걸음하는 남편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길 바라며 남편 마음에 믿음으로 오게 될 날까지 저는 계속 기도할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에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심을 저는 믿습니다. 비록 지금 당장이 아니더라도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 그 이상으로 오늘도 일하고 계심을 저는 믿습니다. 저는 아직도 믿음의 성장이 부족하지만 이번 양육반 수료가 끝이 아니라 계속해서 나의 아버지 하나님을 알아가기 위해 노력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길 노력할 것입니다. 저를 교회에 다시 돌아오게 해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를 드리며 영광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